안녕하세요. 여수 낚시꾼수산입니다. 오늘 8월 16일 토요일 경매 전에 영상 보겠습니다. 이거 이쪽은 이제 그물로 잡은 게 아니죠. 아, 주낙으로 잡은 게 아니죠. 그물로 잡은. 예, 겉에 상처가 좀 심하게 나 있죠. 뭐 이거 깔치랑 같이 있네. 갈치랑 같이 들어있네요. 예, 워낙 사나워 갖고 이 녀석들은 주낙이 더 낫습니다. 그물보다는. 저 지금 이빨 보이죠? 이제 그물에 잡히는 순간 서로 물어 뜯어버려요. 수족관에서도 아주 심하게 서로 물어 뜯기 때문에. 농어 잡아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까지 갯장어를 이제 여기까지 깔았네요. 이렇게. 요거 이제 요분들 고기가 깨끗하죠. 요거는 이제 그물로 잡은 게 아니라 이제 주낙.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유영호님, 요 화강용 유영호님은 이제 외줄이죠. 외줄 낚시 하나씩 하나씩 내립니다. 예, 낚싯대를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제 뽕돌 이제 달아갖고 무거운 뽕돌을 답니다. 아, 백호 뽕돌 같은 걸 달아서 바늘 하나로 해서 이제 손으로 잡는 거죠. 외줄 낚시. 그렇게 잡는 분들입니다. 와, 저거는 뭐 이거 이렇게 상했어. 아, 부시리구나. 부시리가 좀 상했네요. 여름 부시리라고 좀 하는데, 예전에 이제 부시리를 많이 이제 쓰다가 부시리 녀석들이 여름철에 그 알을 부시리 살 속에 이제 산란을 하는 그런 녀석들이 있어요. 그 고래충이나 이제 방어나 부시리 사상충, 그 녀석들이 산란을 하면 그 안에다 산란을 해버려요. 살 안에다가. 그래서 그 속살 안에 알이 박힙니다. 뭐 그런 것들은 어디서도 얘기를 안 해주죠. 근데 저는 경험을 무수히 해봤기 때문에 어느 순간 계속 그게 반복되니까 여름에 부시리를 안 건들기 시작했습니다. 뭐 가격이야 뭐 지금 시즌에 키로 10,000원 정도도 안 할 정도로 가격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제일 좀 걱정이 돼요. 해보면 사실 생선, 이제 자연산 생선들은 뭐 양식 생선들은 주기적으로 이제 항생제를 넣고 약을 먹입니다. 그 사료랑 같이 거의 매일 먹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 약값도 무시 못 하는데, 그렇게 해야만 이제 바이러스가 한번 오면 같이 몰려있기 때문에 몇백 마리씩 몰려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폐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을 엄청 써야 됩니다. 항생제랑 뭐 그걸 사료에 이제 갈아서 넣어요. 자연산은 그런 게 아니죠. 병이 들면 그냥 죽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 녀석들은 몇백 마리씩 막 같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게 아니라서 거의 자연 치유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가끔 뭐 저희도 모르는 충들, 그런 충들에 이제 감염된 녀석들이 있죠. 이제 그런 녀석들을 잘 이제 캐치하고 이제 또 손님분들한테 이제 보낼 수 없다 그러면 폐기를 해야 됩니다. 자, 요번에도 저 영상에는 이제 올리진 못하는데 동네에 이제 하나로마트에 회를 봤는데 좀 폐기해야 될 회를 그냥 지금 관광객들 시즌이니까 거기다가 이제 해놨더라고요. 전시를 해놨더라고요. 썰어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런 거는 좀 경험이 좀 많은 분들이라면 좀 그 당시 돈이 좀 아까워도 폐기했을 텐데, 뭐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렇게 소비자들을 좀 기만하는 그런 행동들은 좀 지양해야 됩니다. 네. 오늘도 갯장어들이 많이 들어왔죠. 저도 사실 수족관에 지금 어제 이제 쉬는 날이었는데 택배가 됐습니다. 이번 주 하도 안 가니까 어제는 가능하다 그래서 갯장어를 쫙 보내갖고 한 20 몇 킬로 보냈는데 워낙 이제 많이 안 들여놨어요. 오늘 좀 갯장어를 받아서 넣어놓을까 이제 생각 중인데 좀 걱정이 되네요. 주말에 이 녀석들이 또 죽어나가기 때문에 그런 로스를 감당을 해야 될지. 또 제가 이 장어즙을 합니다. 갯장어즙을 해요. 하모즙이라고 하죠. 약재 넣고 이것도 푹 고아갖고 이런 큰 것들 있죠. 이런 큰 것들, 이런 것들을 푹 살아있는 거 작업해갖고 약도 하기 때문에 요번에도 좀 받아야 되는데 오늘 좀 시세를 보고 이거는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따가 시세 보고 제가, 그리고 혹시 이제 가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경매는 이 가격이 그때그때 틀리고, 저도 이제 경매가 시작되면 이제 경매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경매 영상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올리지 못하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경매 전에 이렇게 조금 이야기거리와 함께 수산물들을 한 번씩 보여주는 거로 그 정도로만 생각해 주세요. 문어 낙지네. 오, 낙지가 엄청 크네.
이거 잡어네. 괴도라치, 우럭, 볼락 그렇게 있네요. 잡어에. 보통 이제 문어, 소라, 요즘에 좀 나오는 이제 낙지, 소라도 이제 참소라, 뭐 삐뚤이 소라, 그리고 이쪽에 보면 뿔소라 있네요. 이렇게 뿔소라까지 이렇게 지금 시즌입니다. 여름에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살아있는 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살아있는 거, 죽은 거는 웬만하면 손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숨 붙어 있는 거, 살아있는 거, 그런 거 위주로 어딜 가시던 좀 드시는 게 좋아요. 네. 저는 이제 그 양식 생선들을 이제 아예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양식 생선을 뭐 드시려면 뭐 굳이 바닷가를 와서 뭐 멀리 도시에서 바닷가까지 와서 양식 생선을 드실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많은 분들이 뭐 별 상관없다고 하시면 뭐 그렇게 드셔도 됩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네, 드시면 되는데, 이왕 이제 여기 바닷가를 한번 오시면 이런 경매장도 한번 들리시고, 그 다음에 조금 골라서 좋은 거 자연산으로 해서 좀 정직한 곳에서 썰어 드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이렇게 경매 받아갖고 또 시장에 가면 횟집에 있는 데 가서 조금 뭐 비용을 조금 들이더라도 거기서 이제 떠갖고 저 숙소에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거기 이제 초장집이 다 있습니다. 그런 데서 이제 분위기 좋게 바닷가 보면서 드셔도 되고요. 그런 게 좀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 아침에 조금만 이렇게 경매장 같은 데 나오셔서 구경 한번 하시고 바람 한번 쐬시고 좋은 물고기 한 마리 사갖고 이제 횟집 같은 데서 떠서 드시는 게 제일 저렴하고 현명하게 드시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손님분들 그런 분들 몇 분 계시죠. 네. 아, 볼락이 좀 섞였네요. 사이즈가 큰 것만 좀 빼놨으면 좀 이런 건 받아갖고 딱 넣어놓으면 좋은데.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배 많이 들어왔네요. 확실히 어제 바람도 없고 아주 햇볕 강한 날씨였는데 그거는 뭐 조업이랑은 상관없죠. 오, 이것도 삼치. 요거 보이시죠? 요거 대나무를 길게 배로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삼치를 잡는 삼치배입니다. 전통 어업법이죠.
이렇게 오늘 토요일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